아, 이게 제가 컴퓨터를 많이 했더니 아, 목이.
네, 드셔보세요.
아, 이거 뭔데요, 이게?
이게 요즘에는 이런 거를 바로바로 풀어줘야 돼요.
아, 그래요?
저도 요즘에 이거 해가지고 몸이 많이 풀렸거든요.
네. 아, 그래? 이게 뭔데?
예.
어?
자. <laughs> 예.
잠깐만. 손 줘봐요. 손. 손 여기 있어요?
예.
어, 이거 누가 하는 거예요?
<laughs> 신기하죠?
이거, 와. 야.
그리고 이게 강도 조절이 10단계까지 되거든요.
예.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어떠세요?
좋네.
<laughs> 괜찮죠?
아, 예.
아.
예.
나 신경 쓰지 말고 하는 거야?
네.
예, 야.
그리고 이게 몸의 어느 부위든지 이게 착용이 가능하거든요.
아, 그래요?
예.
저 이 차장 요 초콜릿 좋아하지?
이게 압박붕대 형태가 남다르거든요.
초콜릿.
예,
예.
배 과장도 이거 좋아하잖아, 그지?
아, 예. <laughs>
야, 이게 근데
요거는 내 거.
예.
조작 방법도 여기 이걸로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조작 방법이 엄청 쉽네. 혼자서도 할 수 있고.
예.
패드가 너무 신기한데?
아니, 한 잔씩.
맞아요. 예. 이게 와이드 은사 패드라고 해가지고 이게 그 자극 전도가 엄청 잘 돼요.
어. 야.
그리고 이게 반영구적이라서 이게 그 교체할 필요도 없이 그냥 계속 사용하실 수 있거든요. 진짜 편하죠. 어? 주무시는 거예요? <laughs>
아유, 잠들었네. 야, 이거 너무 편한데요?
그죠?
이거 좋아요.
예.